안녕하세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이트에 도움을 드리는 코인엑스의 더우TV입니다. 우선 이 영상은 저희 개인적인 견해이며 코인엑스의 공식적인 입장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12월 넷째 주는 비트코인이 약조정 이후 다시 100K 부근까지 상승하며 큰 변동성을 야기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조정이 발생한 당시 도미가 상승하며 알트코인이 큰 폭으로 하락하였지만 이내 다시 비트코인이 상승하자 도미가 하락하며 충분히 회복하는 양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과거 상승장에서 피날레까지 가는 과정에서는 이러한 조정과 회복이 여러 번 반복되었는데요. 어느 순간 조정이 무뎌진 투자자들이 하락 시 매수로 받아치는 것을 관성적으로 할 때 큰 하락을 하며 상승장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유사하게 흘러간다고 가정하면 아직 큰 조정이 3번 정도 더 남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아비트라지 투자자에게는 이런 큰 변동성이 야기될 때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적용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늘은 국내 거래소에 신규 상장한 4가지 코인의 퍼포먼스를 복귀하고 아비트라지 유저가 할 수 있었던 플레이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UXLINK, AGLD, MOVE, MOCA 이 4가지 코인은 비교적 최근에 국내 거래소에 신규 상장한 코인인데요. 공통점으로는 상장 공지 직후 업비트 상장 기대감으로 인해 크게 상승한 가격에 거래가 시작되었다가 우하향하는 차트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보통 국내 거래소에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은 재단이 있으며 이 재단들은 대부분 상장 당시 그동안 매집했던 물량을 덤핑합니다. 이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 가격이 조정받았을 때 물량을 다시금 매집하고 운전을 시작하는 패턴이지요. AGLD와 MOVE 그리고 MOCA 역시 이와 같은 패턴으로 진행되며 높은 김치 프리미엄과 현선갭을 발생시켰습니다. 이를 통해서 아비트라지 유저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여러 기회를 제공해 주었는데요. 이 중에서도 UXLINK는 상장 당시 200원대에서 거래를 시작하여 5,000원대까지 상승하며 엄청난 운전을 보여준 코인입니다. 타 코인들과는 다르게 운전 과정에서 유독 김프와 현선갭 기회를 많이 제공해 주었던 코인인데요. 그 이유는 다음 세 가지와 같습니다. 첫째, 전고점을 돌파 상승하며 숏포지션을 청산시켰고 이를 연료 삼아 큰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둘째, 현물호가가 탄탄한 바이낸스가 아닌 OKX와 바이비트에만 현물이 상장되어 있어 상대적으로 현선갭이 발생하기 쉬운 구조입니다. 셋째, UXLINK의 원화 가격이 업비트 유저들이 좋아하는 100원과 1000원 단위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업비트 유저들의 관심을 많이 받은 것은 물론이고 세력의 운전으로 인해 결국 거래량 5조 원을 초과 달성하기에 이릅니다. 세력의 운전에 덧붙여 리테일 머니가 많이 붙으면 여러 거래소 사이에서 괴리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가장 좋은 수익원으로는 급등 또는 급락 시 발생하는 김치 프리미엄 차익과 현선갭 그리고 funding fee 매매가 있었습니다. 최근 상장 직후 우하향했던 신규 코인들의 유쾌한 상승이 업비트 유저들의 거래 빈도를 독려할 수 있는 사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남은 불장의 기간은 그리 길지 않아 보입니다. 유동성이 풍부할 때는 매매가 아니더라도 아비트라지를 통해 좋은 수익이 가능하니 시장의 흐름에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코인엑스의 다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